자, 오늘은요, 군집 천이에 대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이란 단어가 나와요. 천이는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종 구성과 특성이 달라지는 걸 우리는 천이라고 부르는데, 천이는 일단 1차 천이가 있고 2차 천이가 있습니다. 자, 1차 천이는 보시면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용암대지, 바위, 빙퇴석, 호수, 연못 같은 토양이 없는, 아무것도 없는 불무지에서 시작되는 천이를 말하게 된다. 생명체가 없는 이런 땅에서 이제 땅도 만들어져야 되고, 이제 새로운 생명체인 개척자가 들어와가지고 땅을 만들고 새로운 종이 이제 드디어 하나씩 둘씩 이제 출현해서 이제 안정된 상태인 극상까지 가는 과정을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자, 또 1차 천이는 또 다시 또 두 개로 나눠지는데, 건조한 곳에서 사는 건성천이, 습한 곳에서 일어나는 습성천이가 있습니다. 건조하니까 그냥 물이 아니라 대지, 용암대지와 바위 같은 건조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자, 시작 보시면 척박한 땅이라 적혀 있습니다. 생명체가 거의 없어요. 그냥 땅, 아주 그냥 돌덩이밖에 없는 이런 척박한 땅입니다. 거기서 이제 여기서 땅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개척해주는 개척자인 지우조가 들어와가지고 토양을 만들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끼 같은 것도 이제 출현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땅도 만들어지고 이제 뭔가 계속 다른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제 초본이 들어오게 돼서 이제 초원이 형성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나무들이 이제 하나 둘씩 들어오기 시작해요. 관목, 작은 크기의 관목들 들어오고, 양수림, 소나무 같은 양수가 들어와서 숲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양수가 만들어지니까 그늘이 만들어지게 되니까 거기에 이제 그늘에서 이제 음수가 하나 둘씩 또 출현할 수 있겠지. 떡갈나무, 신갈나무 같은 음수가 들어와서 같이 사는 혼합림을 만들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음수가 더 많아지게 돼요. 그래서 음수림을 형성하게 된다. 그 상태, 마지막 안정된 상태를 우리는 극상이라고 부른다. 자, 양수림에서 음수림으로 변화하는데 가장 큰 중요한 요인은 빛입니다. 그래서 빛에 따라서 이렇게, 자, 지금 과정을 배운 게 지금 이겁니다. 척박한 땅에서 지우류, 이끼류, 초원, 관목림, 양수림, 혼합림, 음수림에서 극상을 이루게 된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할 습성천이 같은 경우에는 시작만 좀 다릅니다. 자, 보시면 습한 이제 빈 영양호에서 부영양호, 이끼 습원이 돼서 초원으로 이렇게 연결되고 있어요. 후반은 다 똑같다. 초반만 좀 다르다. 여기는 뭐에서 시작하니까 호수, 연못 같은 물기가 많은 곳에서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이런 영양소는 부족한데 이렇게 물이 있는 곳을 우리 빈 영양호라고 부릅니다. 영양류가 적어서 플랑크톤이 적은 호수를 우리 빈 영양호, 부식토가 적어서 생명체도 거의 없습니다. 수생 물에서 사는 식물이 거의 없었어. 근데 이제 영양류가 많아지고 플랑크톤이 많아지게 되면 이제 하나둘씩 생명체 식물들도 하나둘 출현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끼도 들어오게 되고 초본류가 자라게 되면서 습원을 만들게 된대. 습지에서. 그래서 이제 또 초원이 돼서 이렇게 또 극산까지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똑같아요, 뒤에 쪽은. 자, 2차 천이는 그럼 뭔데? 자, 이렇게 생명체가 이제 쭉쭉 자라가지고 이제 안정된 상태가 됐는데 갑자기 의기치 못한 산불이나 산사태 같은 이런 과정을 겪게 되면은 생명체가 이제 다 또 사라지게 되겠지. 근데 이번에 사라지더라도 이번엔 다시 또 생명체가 들어오는데 시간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왜? 그 안에 이제 뿌리도 있을 것이고 종자도 있을 것이고 하기 때문에 이번엔 개척자가 필요 없어. 그래서 이번엔 아까 개척자, 뭐 지우주 같은 게 개척자였죠. 아까는 지우주가 개척자였는데 이번엔 그냥 바로 그냥 초본부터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초본이 개척자가 들어와 가지고 초본부터 다시 시작되게 된다. 왜? 양분도 충분하고 수분도 충분하고 땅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다. 자, 일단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천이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문제들 천이 자료 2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제 여기까지 풀었었죠? 9번부터 천이와 관련된 문제들 12번까지 쭉 풀어보십시오. 자, 이어서 좀 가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수업 마무리하면 우린 수업 이제 한 번 남아요. 다음 주 토요일 한 번.
자, 이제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입니다. 이제 군집 안에서 여러 종이 섞여있는 군집 안에서 개체군들끼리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볼 거예요. 첫 번째, 한 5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간 경쟁이 있대. 말 그대로 종끼리 경쟁을 한다는 거겠지. 자, 생태적 지위가 비슷합니다. 먹이도 비슷해. 같은 지역에 살아. 그러면은 서식지와 먹이와 관련돼서 서로 경쟁을 하게 되겠지. 두 종 이상이 개체군이 함께 살게 되면은 이제 그 자원과 서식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 원리를 우리는 경쟁 배타 원리라고 불러요. 지위가 비슷할수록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경쟁에서 이긴 개체군은 잘 번성할 수 있지만은 진놈들은 도태해서 사라져버리게 될 겁니다. 자, 아래 보시면 지금 애기 짚신벌레랑 짚신벌레라는 놈들이 있대. 자, 지금 이거 따로 배양했을 때입니다. 단독적으로 따로따로 배양했을 때 애들은 이렇게 번식해서 개체수가 늘어나게 된대. S자 모양으로 우리 배웠던 곡선입니다. 그런데 이 자식을 한쪽에 같은 곳에 집어 넣어가지고 키웠을 때는 어떻게 되고 있어? 애기 짚신벌레는 살아남았지만은 짚신벌레는 갑자기 쭉 떨어지게 됩니다. 누가 이긴 거야? 얘가 이긴 거야. 얘가 살아남게 된 거지. 얘랑 경쟁을 해가지고 이긴 겁니다. 하지만 애한테도 당연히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겠지. 보시면 원래 개체수가 곡선이 이만큼까지 증가를 했었는데 보시면 더 떨어졌어요. 그래프가. 그렇죠? 이만큼에서 이만큼 감소를 하게 됐네요. 경쟁을 하게 되면서 애도 피해가 있긴 있었지만은 그래도 짚신벌레는 아예 그냥 사라졌지만 애는 살아남아서 이제 그 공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둘 다 먹이도 비슷하고 공간도 비슷하게 되면 이렇게 치고받고 싸워서 살아남은 자식만 번식할 수 있다. 자, 그게 바로 뭐냐? 경쟁 배타 원리, 종간 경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분서예요. 애들은요, 평화주의자입니다. 싸우기 싫어해요. 어? 이제 아파서 모르는 거 이제 연락하고. 자, 미소도 모르겠구만. 분서입니다, 이건. 자, 지금 솔새입니다. 솔새인데 지금 살짝살짝 모양이 좀 다르긴 하지만 지금 솔새예요. 자, 근데 한 나무에서 여러 종, 같은 솔새지만 종이 여러 개인 것 뿐이야, 지금. 자, 근데 지금 애들끼리 싸우기 싫은 거야. 같은 하나의 나무에서 살고 있지만 또 싸우면은 서로 피곤해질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난 여기 살게, 넌 여기 살아. 이렇게 나눠서 채훈이한테 말해가지고 말해줄 줄 알고 말을 안 했다는데. <laughs> 자, 여러 종이 지금 같은 나무에 서식하고 있지만은 각각 지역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서식지를 분리시켜서 싸우지 않고 살아남고 있습니다. 오른쪽은요, 피라미라는 놈과 은어라는 놈이 지금 서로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피라미는요, 은어가 없을 때는요, 먹이가 녹조류를 먹고 살아요. 근데 은어가 갑자기 등장해 버리게 되면은 피라미는 싸우기 싫은가 봐. 옆 사이드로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먹이도 바꿔버려요. 녹조류를 먹던 이 자식이 갑자기 곤충을 먹기 시작을 해. 물에서 사는 곤충을 먹기 시작하고, 녹조류는 누구한테 양보해? 너 먹어, 은어야. 녹조류를 양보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경쟁을 피한다. 또 피라미 또 여기서 또 나옵니다. 갈견이 양 또 이제 분서야. 갈견이가 또 출연했어. 아까 그 피라미는 그래서 앤 잡식이야. 다 먹을 수 있어. 아까 곤충도 먹을 수 있어. 유기물도 먹어. 플랑크톤도 먹어. 이런 거 먹을 수 있는데 서식지에 갑자기 수소곤충을 주로 먹는 누가 출연해 버렸어? 갈견이란 놈이 출연해 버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 수소곤충을 포기합니다. 다른 걸 먹으면 되거든 나는. 그래서 플랑크톤을 주로 먹어가지고 경쟁을 피한다. 먹이를 분리했고, 아까 얘는 먹이도 분리했고 서식지도 분리시켜가지고 양보를 하는 피라미를 봤습니다. 자, 여기 그림에는 지금 따개비가 나와 있어요. 물이 꽉 찼을 때 여기까지 찬대. 근데 평균적으로 여기까지 찬대. 자, 근데 따개비 종이 지금 두 종류 있습니다. A라는 종이 있고 B라는 종이 있어. B라는 종은 아래쪽에 살고 있고 따개비 A종은 위쪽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A종을 다 떼어 뜯어버렸어. 뭐 어떻게 변하나 보자. B가 여기까지 올라오나 봤더니 안 올라와요. B는 계속 여기에만 있어. 그렇네. 근데 내가 B종을 다 제거해버렸더니 A라는 종이 다 내려와 버리네. 아, 지금 애들은 A가 지금 내려올 수 있는데도 안 내려오고 지금 A 자식이 여기 아래쪽에서 분포하고 있으니까는 양보해서 여기에만 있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군요. 그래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경쟁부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공간이 달라졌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아래쪽은 당연히 이 자식 B가 이겼기 때문에 경쟁 배타 원리로 의해서 이긴 놈 B만 지금 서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공생입니다. 공생. 같이 사는 걸 공생이라 하죠. 자, 근데 한쪽만 이득을 취하는 걸 편리, 둘 다 이득을 취하는 걸 상리공생이라 부릅니다. 편리공생을 보시면 지금 조그만 상어가 보여요. 빨판 상어네요.
빨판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거북이 배딱지에 달라붙어가지고 지네 에너지 쓰지도 않고 이동할 수가 있는 거야. 하지만 거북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몸무게가 살짝 늘었겠지만은 큰 피해는 없다. 손해도 없고 이득도 없고. 하지만 누구만 이득을 취했다? 상어만 이득을 취했다. 따개비가 지금 고래에 달라붙었습니다. 그래서 고래는 딱히 이득도 손해도 없지만은 따개비는 쉽게 이동할 수 있다. 황제 청소새우랑 해삼 같은 경우에는 이 새우가 해삼 속에 숨어가지고 천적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지만은 해삼은 딱히 이득도 손해도 없다. 황로랑 물새. 황로는 물소가, 물새라 했냐 내가, 물소가 이동할 때 풀숲에 곤충을 쉽게 먹을 수 있어. 하지만 물소는 이득도 손해도 없다. 한쪽만 이렇게 이득을 취하는 걸 우리는 편리공생이라고 부른다. 상리는 둘 다 이득을 본다 했었어. 흰동가리, 말미잘 이야기가 나옵니다. 흰동가리는 천적으로부터 말미잘의 보호를 받는데 지금 얘가 지금 흰동가리입니다. 얘가 말미잘이고요. 말미잘은 흰동가리가 유인한 먹이를 또 먹을 수 있고요. 자, 콩과 식물과 뿌리오박테리아. 이 뿌리오박테리아가 고정을 시킵니다. 뭘? 질소를 고정시켜. 그래서 우리 뿌리오박테리아를 질소 고정세균이라 불러. 이 뿌리오박테리아가 이걸 고정시키게 되면 이 콩과 식물이 이제 그 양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꽃과 곤충도 마찬가지. 곤충이 이제 수분을 시켜주죠. 그러면 이제 꽃이 필 수 있고요. 얘는 또 꿀을 얻을 수가 있고. 청소 놀래기와 도미, 도미의 아가미와 입속 찌꺼기를 먹어요. 청소 놀래기 이름처럼. 그리고 도미는 아가미와 입속이 청소가 된대. 서로 이렇게 이득을 보고 있다. 이걸 우리는 상리공생이라 부른다. 자, 기생은 한쪽이 피해를 입습니다. 한쪽은 이득을 취하고 다른 한쪽은 피해를 받아버려요. 숙주와 기생생물로 나눠지게 됩니다. 손해를 입는 자식을 숙주, 이득을 챙기는 자식을 기생생물. 예를 들어서 개와 벼룩, 벼룩이 개의 표면에 달라붙어서 막 피를 빨아먹겠지. 자, 곤충의 애벌레와 기생벌. 기생벌은 다른 곤충이 애벌레의 알을 낳고요. 알에서 깨어난 기생충, 유충, 기생벌 유충은 곤충 애벌레에서 양분을 빼앗아서 성장하게 된대. 또 사람도 있을 텐데 사람과 기생충도 있고요. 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이제 포식과 피식이죠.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관계. 이걸 우리 포식과 피식 관계라고 부릅니다. 포식자가 증가하면 당연히 피식자는 감소할 거고요. 먹이니까 얘는. 먹이가 감소하면 포식자도 감소하겠죠. 나 잡아먹는 포식자가 감소하니까 또 피식자가 증가하게 되고, 그럼 얘도 다시 또 증가하게 됩니다. 이게 계속 돌고 돌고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
자, 이거 방금 배운 걸 정리를 하게 되자면, 일단 종간 경쟁은 둘 다 경쟁을 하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하나는 피해가 없고 하나만 이득을 챙기게 되면 아까 말했다시피 편리공생이고요. 둘 다 이득을 취하게 되면 상리공생이다. 자, 기생은 그런데 한쪽이 아예 피해를 입고 한쪽만 이득을 챙기는 걸 기생이라 불렀었고, 포식과 피식 관계에서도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이걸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 두 개도 약간 비슷하겠지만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릅니다. 보시면은 어딨냐? 기생 그래프가 안 나와 있네요. 자, 포식과 피식 그래프는 좀 이래요. 우리 한번 봤을 거야. 한쪽이 많으면 한쪽이 적어지고, 적어지면 많아지고, 이 관계를 계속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그래프 위쪽에 그래프에서 놀고 있는 이 주황색 그래프가 포식자가 될 거고요. 그래프가 아래쪽에서 놀고 있는 자식 파란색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먹히는 피식 관계가 될 겁니다. 자, 다음에 그래프를 봤더니 지금 단독 배양했을 때 A, B를 따로따로 배양했을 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둘 다 감소했다. A도 감소했지만 B는 아예 멸종이 돼버렸으면 종간 경쟁이라 했었고, 한쪽은 늘어났지만 한쪽은 그대로다 라는 건 한쪽만 이득을 취한 거니까 편리공생일 것이고, 둘 다 이득을 취했다. 그건 상리공생이다. 자, 일단 여기까지 289페이지까지인데요. 문제 좀 풀고 좀 쉬겠습니다. 한 5분 10분 문제 풀어보다가 채점하고 질문 받고 좀만 쉬었다 올게요. 저희 또 영상 보내줄 거니까 앞으로 못 들은 건 영상으로 들으시고요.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에너지의 흐름인데요. 자, 에너지는 태양 에너지가 주된 우리 생명체의 에너지의 주요 근원입니다. 이 에너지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게 되고, 그 광합성에서 만드는 그 영양소를 우리가 이제 섭취하게 되죠. 근데 중요한 건 흐름이라는 겁니다. 순환이 아니에요. 돌고 도는 건 아닙니다. 에너지는 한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에너지는 순환하지 않고 한쪽 방향으로 흐르다가 생태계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거.
자, 그렇기 위해서 이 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위해선 계속 계속 에너지가 공급돼 줘야 됩니다. 갑자기 태양 에너지가 사라져 버리게 되면 이제 우리는 이제 영양소 섭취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래서 태양 생태계를 유지하는 에너지 근원은 태양 에너지라는 거, 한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태양 에너지가 있어야 광합성에서 이제 포도당 같은 화학 에너지를 만들게 될 테니까는 이제 우리 이거 태양 에너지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자, 생태 피라미드 이야기가 나옵니다. 피라미드 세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에너지 피라미드입니다. 자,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갈수록 갈수록 에너지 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뒷장에 나와 있을 텐데, 자, 지금 태양에너지가 20만의 에너지를 공급해 줬어요. 그 중에서 이제 광합성하는 생산자는 2000 정도를 받아서 에너지 충당하게 됩니다. 나머지 19만 8천 정도는 사용하지 못하고 반사가 될 거고요. 자, 생산자가 2000을 받게 되면은 2000 중에서 지가 호흡을 통해서 사용한 건 1200, 나머지는 땅에 파묻혀서 죽거나 하게 돼서 낙엽이 되면서 600. 1차 소비자가 얘한테, 생산자한테부터 얻는 에너지 200밖에 되지 않습니다. 2000 중에서 200이야. 생산자는 20만 중에서 2000이었고, 얘도 마찬가지 지가 호흡으로 사용할 것이고 110을 60만큼 땅에 파묻히고 사체나 배설물로 배출, 땅에 파묻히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30 정도가 2차 소비자한테 넘어간대. 그리고 N 6만큼 넘어간대. 갈수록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자가 제일 에너지가 많고 위로 갈수록 에너지 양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이게 바로 에너지 피라미드입니다. 이게 에너지 피라미드. 자, 그 다음 개체수 피라미드인데요. 당연하죠. 위로 포식자로 갈수록 개체수가 많으면 안 되겠지. 얘가 많아져 버리면 훨씬 더 아랫놈보다 많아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멸종돼 버릴 거 아니야. 갈수록 포식자로 갈수록 개체수는 줄어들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생체량 피라미드인데요. 생체량이 뭐냐면 여기 적혀 있네요. 생물의 질량을 말하게 된다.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생태계가 있어. 이 A라는 생태계에 이제 애들이 살고 있어. 예를 들어서 풀로 갈까요? 풀이 있고, 풀을 잡아먹는 메뚜기가 있고, 메뚜기를 잡아먹는 뭐가 있지? 곤충 먹는 자식 누구 있냐? 개구리? 개구리가 있고, 개구리를 먹는 뭐 뱀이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짜여져 있다고 치자. 자, 그렇다면 선생님 질량이라면서요. 이상한데요. 풀보다 큰 게 메뚜기고 메뚜기보다 큰 게 개구리고 개구리보다 큰 게 뱀 아니에요? 갈수록 몸집이 더 커지고 있는데 질량이 더 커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잘못됐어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거 한 마리 한 마리 개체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A라는 지역에 있는 애들의 개체수까지 다 곱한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해갔어요? 자, 뱀이 이 A라는 지역에 만약에 10마리 있다고 친다면 개구리 몇 마리겠어? 한 뭐 1000마리 있겠지. 당연히 아래쪽에 있는 놈이 더 크, 개체수가 훨씬 더 몸집이 더 질량이 더 크다는 거야. 메뚜기도 막 뭐 1000만 마리 있겠지. 엄청나게 많이 훨씬 많겠지. 그 메뚜기를 다 모아놓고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메뚜기를 다 모아놓으면 당연히 개구리보다 더 질량이 더 무거워진다는 거야. 풀떼기도 마찬가지고. 자, 아래로 갈수록 그래서 생체량이 더 커지는 겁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생각하지 마시고 이 지역에 살고 있는 개체수까지 다 곱해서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에너지 효율입니다. 자, 에너지 효율. 아까 이야기했던 그 에너지가 이제 효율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 일단 식부터 볼게. 전 영양단계가 갖고 있는 에너지 분의 현재 갖고 있는 영양단계가 갖고 있는 에너지 곱하기 100이래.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시 여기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아까 말한 대로 애한테 에너지 조금 받았고 그 중에 지가 사용하고 파묻히고 애한테 넘겨주고 지가 쓰고 파묻히고 넘겨주고 쓰고 파묻히고 넘겨주고 쓰고 파묻히고 넘겨주다 하다 보면은 이제 이 애들 2, 12, 60, 600 더한 게 누가? 분해자가 이용할 거야. 이걸 땅에 속에서 살고 있는 이 분해자가 세균이나 곰팡이나 이런 애들이 분해시키면서 에너지를 충당하게 되고, 그게 또 다시 지가 호흡을 통해서 672가 이제 밖으로 방출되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672 애들 다 사용한 양이야. 672, 4, 14, 110, 1200 다 더하면 몇이 나오겠어? 2000이 나오겠지. 그죠? 얘가 갖고 있는 거 지금 다 에너지가 이렇게 흘러가서 다 나간 거니까. 그죠? 다 더하면 2000이 나올 겁니다. 이거 위에 걸 다 더하면.
아래 걸 다 더하면 뭐가 나온다고? 분해자 거 672가 나올 거고요. 자, 이제 아까 말했던 에너지 효율을 보겠습니다. 자, 3차 소비자 효율부터 갈게요. 자, 애 거 전 영양 단계니까 2차 소비자 거야. 30분의 현재 애가 갖고 있는 건 6이야. 곱하기 100을 하면은 5분의 1이니까 20%인가요? 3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20%네요. 자, 2차 소비자 거 한번 구해볼까요? 얘가 전거 200분의 1차 소비자 거 분의 내가 갖고 있는 거 30 곱하기 100을 하게 되면은 15%가 나오겠네. 이해갔어? 어려운 거 없어. 1차 소비자 거 구해볼까요? 애의 전거 2000 분의 얘 거 200 곱하기 100을 하면은 10분의 1인가 10%가 나오겠네. 자, 아까 말했다시피 아래쪽 생산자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에너지 양은 분명히 감소를 했었어. 하지만 뭐는 높아지고 있어? 에너지 효율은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 에너지 효율은 뭐야? 난 30밖에 안 갖고 있지만 20%나 3차한테 준 거야. 얘는 200 갖고 있지만은 몇을 준 거야? 15%를 준 거야. 얘는 2000이나 갖고 있지만 10%밖에 안 준 거야. 이해 갔어요? 갈수록 에너지 양은 감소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전달해주는 양은 비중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 에너지 효율은 증가하고 있다. 아래쪽에 적혀있네요. 그래서 기억해주자. 분명히 에너지 양은 위로 갈수록 감소하지만은 에너지 효율은 증가한다. 에너지 효율은 상위 포식자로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 자, 일단 여기까지 A 파트까지만 일단 문제 좀 풀어볼까요? 1, 2, 3, 196페이지 에너지 흐름 문제 풀어보시고요. 5번 297페이지까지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